사람과의 관계는 우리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요. 왜 어떤 사람들은 주변에 늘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 관계가 자주 깨지는 걸까요? 오늘은 그 차이를 만드는 요소들을 깊이 있게 탐구해 보겠습니다. 1. 감정적인 안정감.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안정된 모습을 보입니다. 즉, 작은 일에 쉽게 화를 내거나 감정 기복이 심하지 않죠. 감정이 격해질 때에도 한 박자 쉬고 대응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나를 화나게 했을 때 즉각적으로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태도가 관계를 지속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2. 본질적인 공통점을 찾는 능력. 겉으로 보기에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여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상대방과의 공통점을 잘 찾아냅니다. 이를테면 서로의 가치관, 목표, 취미 등에서 공통점을 발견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관계의 출발점에서 우리 사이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 를 먼저 고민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3. 필요할 때 거리 두기. 모든 관계에서 적절한 거리 유지가 중요합니다. 가까운 관계라고 해서 항상 함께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상대가 혼자 있고 싶어 할 때 이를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며 서로의 개인적인 공간과 시간을 배려합니다. 한 발짝 떨어져 있는 것이 관계를 더욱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4. 내면의 자존감이 높은 사람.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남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상대방에게 과도한 기대를 걸지 않으며 상대의 반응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관계에 있어서도 스스로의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의존하기보다 독립적인 모습을 보이며 이는 더욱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줍니다. 5. 유연한 사고방식. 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사람들의 생각도 다양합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내가 옳고 상대방이 틀렸다는 태도보다는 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라는 열린 마음을 가집니다. 이런 유연한 사고방식이 상대와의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고 서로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6. 상대방의 강점을 인정하는 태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의 강점을 인정하고 이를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너는 이런 부분이 정말 뛰어나 라는 말 한마디가 관계를 훨씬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칭찬은 인간관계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7. 갈등을 피하지 않고 해결하는 자세. 어떤 관계든 갈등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갈등이 생겼을 때 이를 어떻게 해결하느냐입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갈등을 피하지 않고 조용하고 성숙한 방식으로 대화를 통해 풀어갑니다.
예를 들어 감정적으로 화를 내기보다는 이 부분에서 나는 이렇게 느꼈어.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대화하는 것이죠. 8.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 관계는 작은 배려와 감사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도움을 받았을 때도 고마워. 내 덕분에 일이 잘 풀렸어 라고 말하는 습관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야말로 좋은 관계를 지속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일상에서 이러한 태도를 실천하면서 더욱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